가지 못하고 회복하지 못하고 이루지 못한 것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불만과 불평과 원망의 이유가 아니라 오히려 없어서 감사하고 성취되지 않아서 감사하고 가보지 못해서 감사해야 하는 이유는 아들이신 예수님을 저희를 위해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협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바로잡고 모든 것을 새롭게 하고 새 하늘과 새 땅을 열고 죄와 죽음을 끝장내고 저희 모든 눈물을 닦아 주실 겁니다. 저희를 위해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 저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을 신뢰하고 항상 감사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